야루나라 키토리. 뭐야. 따로 스토리가 있네? 자, 앞으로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힘내라고. 당연히 입선할 생각으로 말이지. 결전의 날까지 시간이 아직 얼마 안 남았어. 이 상황 참으로 로크. 야, 그거 언제까지 말하는 거야? 라이브 끝나고 이어 벗을 때까지. 이 게임의 기간 한정 패스가 아니라고. 뭐 언젠간 연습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모두 힘내자. 우리라면 아마, 아니 절대로 잘할 수 있을 거야. 아이리? 모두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히히. 뭐 그래. 모처럼 준비니까 열심히 하자. 야, 갑자기 태도 다르지 않아? 아니 뭐 별로. 자, 하자. 뭐랄까, 너 왜 내 앞에 막고 있냐? 오!
うん。少し分かってきたかも。
오, 뭐야, 움직일 수도 있는데 이거? <laughs> 화면도 움직여지네. 볼게요. 오, 이런 식으로.
レシピ通りに結果は出るもの。
<laughs> 공부도 해보자. 오, 이런 식으로.
レシ
실패했어. 6일. 연습보다 이론 공부하는 게 훨씬 힘들어. 동감. 야, 이거 힘들다. 하지만 봐봐. 연습해도 고쳐지지 않는 부분도 이론만 알면 쉽게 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교본에 따라서 기초 연습을 하자. 때로는 선임의 길을 걷는 것 또한 지름길이라고 하지. 뭐 그래. 뭐 그렇게 생각하지만. 하지만 설마 여기까지 와서 책을 읽지 않으면 안 된다니. 뭐? 자신 없어? 야, 불만 소리 낸 건 네 쪽이잖아. 아니거든! 닥쳐. 자, 빨리 시작해.
わか らない。
이거 날마다 에세이 다 있나봐.
みんなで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伝説が始まる。
야, 카나 자고 있어가지고 안 눌려. <laughs> 지금 오른쪽에 보면은 요거 커피, 편의점에서 파는 그 커피, 그거 저렇게 돼 있네요.
설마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날들이 오다니. 의외네? 너 이런 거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에? 그런 이미지 붙어있어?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이미지는 있는데 말이지. 그런 건 말하지 않아도 되니까. <laughs>
今日も一日充実したわ。また明日。
미쳤다. 와, 씨, 이벤트를 보고 나서 스토리가 이렇게 길게 있다니. 연주가 제대로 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나 잡는 방법이 이상한 거 아니야? 그렇다면 거기 2인조 만들어서 서로 자세를 체크해보는 건 어때? 직접 거울 보면서 연주하는 것도 어렵고. 가끔은 좋은 말을 하잖아. 그러면 그걸로 괜찮겠지? 어? 어? 구퍼? 지스? 뭔 소리야 갑자기? 에? 후. <laughs> 뭔데? 그렇게까지 카사의 속에 들어갔다니. 카사짱. 왜? 이건 보통이었다고. 뭔가 나빠? 어. 아니, 굉장히 웃어서 미안해. 뭐 보통 쭉쭉 갈라져 라고 하지 않아? 아니, 뭐 지역차잖아, 지역차. 보통이면 몰라? 어. 나는 귀엽다고 생각해, 요시미고. 어. 그럼 슬슬 시작할까? 요시미 류로. 아, 진짜. 어. 자, 그럼 가자. 쭉. 이 아니라 뭐였지? 어. 아니, 그건 됐어, 이제. 쭉쭉 갈라져용. 오, 이렇게 연주하는 거. 연습 모르는 것뿐. 하나씩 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 시도해보는 게 좋을까? 해보자. 모두와 함께라면은 실패해도 두렵지 않은걸? 오! 뭐야, 중간에 SD도 계속 바뀌네? 이 정도로 해둘까? 뭐, 시대 나이, 뭐, 열심히 대충 한 거 같지 않아? 한창 성장하고 있을 때 그것을 느끼기는 어렵지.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 연습 계획은 완벽하고 그대로 가면 반드시 도달할 수 있어. 저 하늘의 저편까지! 야, 칭찬하고 있는 게 아닌데. 에휴, 뭐 됐다. 어. 라고 할까? 너 어느 입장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야? 뭐가 인마? 어? 나도 나날이 늘고 있다고! 에이, 에이, 뭐 그러십니까? 에이.
여느 때와 같구나? 그러고 보니까 슬슬 아리 교대할래? 뭐 계속 내 차례기도 했고. 자, 여기. 고마워, 카아사. 그러면 연주하고 있는 거 보고 궁금하면 알려줘. 응, 알았어. 오, 이런 식으로. <laughs> 드럼 치는 거. <laughs>
みんなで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
악기를 할 수 있다는 건 좋은 거지. 뭔가 평범한 여고생에게서 한 발짝은 벗어나고 있는 느낌? 뭐 그것을 스스로 말하지 않으면은 머리가 좋은 사람은 머리가 좋아요로 라고 말하지 않지. <laughs> 그렇구나. 나도 저런 느낌이었구나. 하? 개웃기네. 배고프다. 아직 연습 시작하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어. 배고파. 뭐, 아휴, 정말이지. 하지만 최근엔 연습뿐이어서 과자가 부족하긴 했지. 자동차에도 연료가 필요하듯 우리에게도 스위츠가 필요. 특별 훈련 중이라곤 해도 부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순 없지. 정체성이라고 할 것 정도로 하고 있나? 뭐 언제나 먹고 있는 건 확실하지. 어. 틀린 건 아니지 않아? 아? 아하. 그러면 조금 과자 먹고서 할까? 아니 씨. <laughs> 조금? 조금? 아니 이게 조금이야? 허. 순차적으로 스틱 돌리기에 성공. 이걸로 나도 진정한 드리머. 제발 밖에서는 그러지 마. 할 거면 우리가 없는 데서 해. 어? 아예 무슨 일이야? 아, 괜찮아. 어깨가 좀 아팠을 뿐이어서. 괜찮을 리가 없잖아. 피곤하지 않아? 아휴, 나도 피곤해. 계속 같은 자세라면 힘들긴 하지. 요시미는 평소에 운동 안 해서 그렇지 뭐. 에! 야! 너 실례야, 실례. 어? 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전혀 아무렇지 않은데? 아니, 어떻게 그런 체력이? 아, 이 분수를 알아라, 이 개냐픈 자들이여. 어쨌든 우리의 몸은 공포의 고양이 카스팔로그와는 달리 약하다. 이 자식, 그만하자 이거지. 어? 사람은 누구나 표현의 자유를 가지고 있다. 아, 이 권리는 누구에게나. 둑.
일단 시작할까, 요시미? 네, 그래. 오, 이런 식으로.
伝説が始まる。みんなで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
<laughs> 요시미 개귀엽다. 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상관없는 것 같아. 아이씨, 또 멈췄네, 씨. 근데 이거 발 들어도 괜찮은 얘기인 거야? 몰라요? 아니, 그건 왜 부끄러워해? 좋잖아, 잘 어울리고. 아, 정말? 진심으로 쑥스러워하면 곤란하는데. <laughs> Y02. 인터넷으로 기타 치는 방법을 조사하고 있는데 치기타라는 게 나왔어. 아, 해보고 싶은 거야? 아니, 나츠도 아니고 궁금했을 뿐이야. 나는 언제부터 그런 캐릭? 다른 말? <laughs> 뭐 스탯 인계 된다고 하니까 뭐 그럼 되지 않을까? 앞으로 2일 슬슬 한번 맞춰보지 않을까? 그렇네. 슬슬 해야지. 그것은 노력의 증거. 거듭해온 노력을 중단하고 싶진 않기 때문에 몸은 어떻게 해서든 강해져야 해. 일주일 동안의 시간보다 과거의 지금의 결과를 원해. 즉, 우리는 셈라를 손에 얻는다. 수많은 언덕을 딛고 넘어서. 또 뭔가 시작됐는데? 우리들이 백성이 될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은데. 예, 뭐 나츠 발언치고 나쁘진 않네. 자, 열심히 하자고. 에이 에이. 근데 왜 하나를 배우면 하나가 떨어지는 건데? 요령껏 목표를 향해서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도 왠지 오랜만이군. 역시 모든 것에는 계기가 있어야만 해. 이제부터는 내가 온갖 계기를 만들지 않으면. 잠깐만. 야, 누가 저거 좀 말려. 네가 말려. 에헤. <laughs> 슬슬 에너지가. 아, 아무에게도 들리지 않았겠지? 지금 누구야? 나츠. 야, 집중 안 해? 에? 미안해, 나츠짱.
빨간색이 안 붙어 있으면 되는 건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카즈스, 코야마 카즈사. 야, 카사, 야, 네 친구 왔는데? 우리의 친구지. 아하, 안녕, 레이사. 어라? 본인은 어디 갔어? 그게, 왜? 코야마 카사 없습니까? 실례했습니다. 아이, 기다리면 금방 올걸? 맞아, 맞아. 뭐, 근처 편의점일 거고. 아, 마음은 기쁩니다만, 저, 방과후 스위트부도 아닌데. 그렇지만, 방과후 디저트 단이기도 해. 그렇지? 즉, 우리는 혈맹을 맺은, 야, 아이, 뭐, 쟨 됐고, 아이들 말대로 신경 쓸 거 없어. 원하는 만큼 있으면 돼. 카사 없더라도 놀러와. 자경단 일로 피곤하면 같이 디저트 먹자고. 알겠습니다. 야, 나왔어. 아이스 사왔어. 아, 역시 너도 있었구나. 왠지 모른가 싶어가지고 여분으로 사왔는데 다행이네. 야, 아니, 카사 그 와중에 여분을 사왔네. 드디어 마지막 날이다, 여러분. 길고 긴 싸움이었다. 비에도 지지 않고 바람에도 지지 않고 눈에도 어쨌든 연습에 힘썼던 것으로 우리들은 이렇게까지 강해졌다. 본방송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도 모르지. 하지만 그렇다 해도 우리가 하는 일은 변하지 않아. 셈라가 기다리고 있다. 머물거릴 이유는 없지. 시원하게 달려나가서 이 긴 싸움의 종지부를 찍자. 우리는 반드시 셈라를 손에 넣을 것이다. 백전연마 방과후 디저트단 출동! 그래도 거의 천천천은 가능한데? 미치키오님 2000장이라고? 어우. 아, 진짜. 왜? 손가락 다쳤어? 조금. 그러니까 조심하라니까. 어? 기다려봐. 반창고가, 어라? 없네? 뭐, 카사만 쓰니까 말이야. 야, 그렇게 썼다고? 우선은 자기 걱정부터 하는 게 어때? 너랑 다르게 나는 여기서 첫 부상이라고. 카사 되게 열심히 했나봐. 둘 다 일단 휴식 취하자. 너무 무리하지 말자고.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누군가와는 달리 말이야. 야, 나 말하는 거야? 어? 그쪽이야말로 네 걱정이나 하시지. 어. 오, 승패의 룰은 뭘로 정할까? 카사짱, 요시미짱 싸우면 안 돼. 아니, 딱히 싸우는 정도는 아니고. 어. 하지만 그런 거라면은 세션 할게. 내 리듬을 따라올 수 있을까 걱정인데? 한 소절로 표현하려고 하지 마. 뭔 소리야 갑자기? 자기소개? 잘 치네. 자신 없어? <laughs> 이것이야말로 로크. 극? <laughs> 쫄? 극? 아이리가 말했던 대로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 효과라니? 요번으로 공부한 거? 확실히 실감하고 있어. 문무겸비라는 게 결과가 아니라 수단이지. 문무양도. 근데 그거 갑자기 그 얘기를 왜? 아니, 뭐랄까, 모처럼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마스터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그렇군. 요번 한 바퀴를 끝내버렸다고. 뭐 나쁘진 않지. 중간에 질리지만 않으면. 왜? 자기가 그렇게 되는 게 두려워? 네 얘기라니까, 네 얘기. 뭐 어떻게든 되겠지. 어. 우와, 뭔가 앞서 나가는 느낌 들어서 짜증나는데? 뭐. 그건 그렇고 악보랑 교본 가져올게. 자 그러면 기합 넣고 시작할까? 이름하여 벼락치기 작전! 아니 스토리가 안 끝나요 님들. 슬슬 결과 발표 아니야? 잠깐 기다려. 바로 확인. 읽기가. 에? 뭐야 빨리 말해. 헤헤. 우와! 야, 일러도 따로 있네? 야, 미쳤다. 와, 진짜 힘 개좋다. 민나 봐봐. 우리 이름 있어. 어? 진짜? 입선했다는 거야? 정말로 입선해버리다니. 이걸로 안 된다면 그건 시나리오가 안 좋긴 하지. 또 이상한 소리를. 아무튼 입선했으니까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가야 돼. 나 진짜? 갑자기 무슨? 우리의 목적 잊지 않았지? 그치? 이번에야말로 당당하게 침입할 수 있지. 확실히. 침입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그래, 셈라를 가지러 가자.